자, 여러분이 이제 파트 투를 공부하는 데 앞서서 아주 중요한 논리를 좀 보도록 합시다. 일단 파트 투의 문제 구성. 그죠? 파트 투의 문제 구성은 첫 번째는 어, 총 몇 문제냐? 스물다섯 문제예요. 스물다섯 문제면서 어, 칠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가 우리가 파트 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섯 개 파트 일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스물다섯 개를 쫙 푸는데 이때 이제 마트에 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왜냐면 어, 그냥 그럴 수밖에 없어. 시험지 구조가. 왜냐면 시험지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죠. 근데 여러분들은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돼. 이따 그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해서 조금 더 문제를 쉽게 만들어서 풀어야 합니다. 자, 문제는 기본적으로 의문사, 의문문과 비의문사 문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의문사, 의문문이 있고, 그 다음 비의문사는 일반 의문문. 예를 들어서 are you hungry? 이런 거, 배고프니? 이런 거. 이건 의문사가 없죠. 의문사가 있는 거는 why are you hungry? 너 왜 배고프니? 그쵸? 어, when did you see Jane? 야, 너 제인 언제 만났어? 그걸 그냥 when 빼면 did you see Jane? 너 제인 만났니? 이렇게 쓰는 거죠. 이런 거가 일반 의문문. when, when이나 how나 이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의문사가 들어가면 이걸 의문사 의문문. 그래서 거의 보통 스물다섯 문제에서 열두, 스물다섯 문제가 있으면 열둘, 열세, 뭐 열둘, 어, 열셋, 열둘 이렇게 거의 비등비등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의문사가 많이 나온다는 거지. 의문사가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상대적으로 어, 편하다는 느낌이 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쉬운 건 아니에요. 의문사가 있다고. 왜냐면 요즘 워낙 꼬는 게 많아가지고. 예? 일단 두고. 그래서 어, 의문 그냥 명령문 뭐뭐 해라, 뭐뭐 하는 게 어때요? 제안이라든지 평서문 정도가 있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건데, 해보다 보면 여러분이 난이도가 제일 어렵다는 느끼는 게 평서문이에요. 아주 간단한 거. 예를 들어서 나 배고파. 여기다가 나올 만한 수십만 가지 오답이 있지. 정답은 뭐야? 네, 선생님 배고프시군요. 제가 예, 밥 사드릴게요. 너무 길지? 예, 그래서 배고파 그러면 예, 저기 가자 뭐 이러면 답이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어, 피곤해 그러면 가서 잠 좀 자 이런 게 답이 되겠지. 피곤해 그러면 네가 피곤한 이유를 어, 뭐 백자로 서술하시오 뭐 이렇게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예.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게 아주 기가 막힌 공식. 첫 번째 공식은 이건 꼭 알아야 되세요. 의문사로 시작하면은 절대 대답으로 yes, no가 안 돼요. 이거는 하나 문제를 던져. 여러분 지금 우리 데일리 테스트 맨날 하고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어떤 구조인지 알잖아요. 하나 던진 다음에 거기에 답변 세 개인데, 만약에 혹시 의문사로 문장이 시작되면 의문사 의문문이라고 하죠. 의문사 의문문이 되면, 의문사 의문문이 되면 얘는 뭐 한다? yes, no가 불가능하죠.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좀 이따 볼 겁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그다음에 여러분이 이 문법을 좀 공부를 해야 돼요. 이게 여러분이 어렸을 때 공부를 좀 열심히 한 사람은 좀 쉬울 거고, 열심히 안 한 사람은 좀 어려울 거예요. 이 개념이. 우리가 의문사라고 하는 거에는 의문 대명사, 의문 형용사, 의문 부사라는 게 있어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설명을 이렇게 잘 들어봐봐. who나 what이나 which는 문장 안에서 대명사의 역할을 해요. 그런데 뭔지 모르니까 의문사라 그래. 그래서 합쳐져서 의문 대명사라 그래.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who라는 단어가 문장이 있잖아. 있었어. 그래서 문장을 완벽하게 의문문을 만들었어. 그 who를 빼면 그 문장은 어떻게 되게?
구조가 깨져요. 왜냐? who가 어떤 구조 하나를 하고 있어. 왜? who는 대명사 역할을 하니까. 이해돼 무슨 말인지? 자, 일단 봐봐. 여기서 봐볼게 이제. 자, 봐봐 여러분. Do you want, 예를 들어서 이제 에, 에, 뭐 썸남 썸녀 이제 남편이나 아내, 아내 남편 모르겠어. 아무튼 사랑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선물을 주고 싶어. 그래서 어 너 집 사줄까 이런 거지. 선물로 집은 참 좋다. 그죠? 집 사줄까? 그러니까는 당황스러운 거지. 집을 왜? 그러니까 아, 그냥 선물로. 아, 아니 그건 아니라 생각해. 왜냐면 취득세 내기 힘드니까. 자, 그 다음에 그럼 차 사줄까? 그러니까 아니 차도 아니야. 기름값이 없어. 그냥 반지 사줄까? 그러니까 내가 니한테 반지를 받아야 할 이유가 뭘까? 이러면서 이제 이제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겠지. 그러니까 아 얘가 분명히 네가 뭘 원하는데 라고 하는데 그 무엇 너무 궁금한데 뭔지 말 안 해주는 그 무엇 그 어떤 객체 이걸 우리가 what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중에 아무도 do you want what 이렇게 물어볼 사람 없어요. 왜냐? 우리가 언어라는 것은 중요한 게 앞으로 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what do you want 이렇게 만들어지. 여러분이 아주 많이 어려서부터 들어본 이런 문장이. 너는 원하는 게 뭐니? 그래서 중요한 거. 여러분 want라는 단어는 원래 목적어가 필요해 안 필요해? 기본적으로 뭐뭐를 원하다기 때문에 목적어 필요하지. want 목적어 있어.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다가 뭐. 근데 쓰면 안 망해. 왜냐? 원래 want의 목적어였던 이 명사들을 대신해서, 그죠? 이 명사들을 대신해서 what이라는 아이가 써줬거든. 그러니까 what을 앞으로 뺐기 때문에 그럼 실제적으로 얘는 앞에 있긴 하지만 얘가 원래 뭐라는 거야? 얘가 지금은 앞에 가 있지만 얘가 원래 목적어라는 거죠. 누구의? want에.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알겠죠? 그쵸? 자, 비슷한 예를 또 하나 해봅시다. 야, 너 제인을 좋아하니? 그거 아니? 그러면 너 릴리를 좋아하니? 아니? 그러면 나나 좋아하니? 아니? 자꾸 아니라 그러는 거야. 지금 분명히 얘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건 확실히 느껴졌어. 근데 아니래. 그거 어떻게? 미치겠지? 그래서 도대체 너 누굴 좋아하니? 라고 원래 얘들 여러분 이렇게 쓸 때는 여기는 like 뒤에는 원래 whom을 써줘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그냥 그냥 예의상 who를 썼습니다. 자, 근데 아, 너 분명히 누굴 좋아한단 말이지. 근데 이렇게 쓴 사람 없어. 마찬가지로 얘도 who를 맨 앞으로 빼줘. 그러면 여러분 like란 단어도 여전히 목적어를 써야 한단 말이야 원래. 근데 어디 있어 목적어가? 그렇지. 앞으로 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명사를 또 쓰면 안 된다는 거죠. Who do you like Jane 이런 망하는 거야. 이런 말은 없는 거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여러분 요거 여기까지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치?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 의문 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왜? 얘네가 명사를 대신 썼으니까. 근데 의문사니까. 이게 여러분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이 나중에 이 의문사들이 나중에 접속사로 활용이 될 때 그때 또 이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해하라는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이 명사절이나 형용사절, 부사절 배울 때도 배울 거야. 그때 이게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잘 알아두세요. 형, 여러분 전치사 아니 그 접속사를 좀 제대로 알려면 아셨죠? 자, 그럼 봐봐. 여기 또 있죠. 너 혹시 서울에 사니? Do you live in Seoul? 그럼 아니요. 어, 서울 안 사니? 그럼 너는 혹시 인천 사니? 그러면 인천 아니요. 이런 거지. 계속 아니래. 그 얘는 지금 참고로 얘는 여러분 그건 아닙니다. 목적어는 아니에요. 그냥 하나의 어떤 수식어죠. 전치사 구죠. 그러니까 너 혹시 수원 사니? 그 수원도 아니래. 그럼 너 혹시 성지천 사니? 여러분 성지천이 어딘지 알아? 몰라. 여기 되게 유명한 데인데 몰라? 아, 이거 이상하게 이걸 모르더라 학생들이 다. 이거 우리 동네 이름이에요. 시골 동네. 나의 고향, 나 태어난 곳. 되게 유명한 데인데 내가 거기서 용난 사람 아니야.
성지천의 유일한 학원 강사. 아닐 수도 있어. 우리 동네 검사도 있어. 검사. 옛날에 검사 났다고 막 소잡고 난리 났어. 나 어렸을 때. 근데 요즘은 검사 나면 그냥 검사잖아. 나 어렸을 때만 해도, 예? 그때만 해도 환갑잔치를 즐기던 때긴 해. 요즘은 환갑은 그냥 아무나 환갑이지만 그 당시에는 환갑만 돼도 오래 사시라고 막 했던 거야. 몇 년 전이냐면 약 삼십 년 전이니까. 그치? 예, 이 중에 삼십 년 전에 태어나지 않은 사람도 있죠. 그쵸? 여러분 어머니 아버지 결혼도 안 했을 때도 있어요. 어쩌면. 그쵸? 자, 그래서 여기를, 이거를 우리가 궁금하단 말이야. 근데 자꾸 대답을 안 해주니까 이제 답답한 거야. 근데 너무 말하기도 힘든 거야. 다 말이잖아. 그러니까 where이란 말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의문사가 이래서 만들어지는 거야. 우리가 여러분 생각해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데이트를 해. 그래서 이제 여자친구가 오빠 나 먹고 싶은 거 있어 이런 거야. 그래? 그럼 우리 영순이 뭐 사줄까? 라고 하면 뭐라는 말이 없어. 예를 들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맞추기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 스무고개. 어 그래? 어 뭐 한식, 중식, 양식 뭐 이렇게 하겠지. 그럼 이제 아니야. 그러면 아니야. 어 그래? 알았어. 그럼 다시 이제 뭐 과일 그러면 어 과일. 또 뭐 해야 돼 또? 무슨 과일? 그럼 되게 좋지. 근데 무슨이라는 말이 없단 말이야 언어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또 시작해야지. 사과부터. 사과 먹고 싶어? 아니. 복숭아 먹고 싶어? 아니. 알려주면 좋지만 귀찮으니까 지도 안 알려주고 맞춰봐 이러고 있는 거야. 미치겠는 거지. 근데 만약에 크랜베리야 봐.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에? 크랜베리. 아, 한번 힘들지. 아니면 그 아카다미아냐? 마카다미아냐? 뭐 아무튼 그 있잖아. 대한항공 돌아온 거. 그거 어떻게 해, 그러면은? 에? 그 힘들잖아. 아니면 은행 이런 거 먹고 싶어 해봐. 미치겠지. 절대 맞출 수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의문사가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장소를 물어보는 이 아이, where이라는 아이는 출처가 뭐야? 처음부터 전치사 구에서 시작된 거야. 전치사 구는 수식어의 대명 아주 중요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where이라는 단어는 절대로 수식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봐봐. 얘는 결국은 뭔가를 꾸미라고 있는 것이지 얘가 뭐 어떤 주체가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면은 where를 있으나 없으나 do you live라는 말을 만들어진다는 말이죠. 왜? 문법 구조가 틀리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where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상관없어요. 얘는 왜냐? 문장 구조랑은 상관없지 않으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 흔한 예를 들면 봐봐. 예를 들어서 Did you Did you meet Jane? 너 제인을 만났니? 아 자꾸 제인 대통령 이름 나오니까 하지 말고 제임스로 하자. 아 내가 대통령 나오기 전부터 훨씬 내가 많이 썼는데 요즘 좀 약간 부담스럽긴 해요. 자, Did you meet Jane? 야, 너 제인 만났니? 라고 했잖아. 그치? 아, 제임스 만났니? 라고 했잖아. 그치? 근데 여기다가 뭘 쓸 수 있냐? when을 쓸 수 있다고. 왜 가능하냐? when이나 how나 why나 얘네들은 쓸 수 있는 거야. 왜냐? 얘네는 문법 구조상 전혀 문제를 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얘다가 who 쓰면 망해. Who did you meet James? 그럼 뭔 소리야? 문장 구조 자체가 깨지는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여러분이 의문 대명사, 의문 부사라는 이 개념을 조금 알고 있어야 돼. 왜냐하면 이걸 나중에 언제 써먹을 거냐면 여러분이 접속사 때 써먹을 거예요. 접속사 할 때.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이거 여기까지는 알겠지? 그쵸? 그럼 who가 문장 맨 앞에 나왔다. 그러면 이 who는 뭐일 거다? 주어 아니면 목적어 아니면 보어 아니면 전치사 뒤에 있던 자리일 것이다. 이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이런 질문이 있었겠죠. Who 아까 있었지? Who 한 다음에 who 하고 나서 이제 어 will you go 이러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치? Will you go with? 그러니까 누구랑 같이 갈 거야? 이런 말이 되는 거지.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알겠지? 그래서 요렇게 결국은 어찌됐든 간에 who나 what이나 which가 오면 뒤에는 마지막이 좀 약간 불안한 상태로 끝나야 돼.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들어봤을 거야. 뭐 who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이런 게 바로 그런 얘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뭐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야. 정리됐죠? 이제 무슨 말인지는. 예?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의문사를 가지고 시작하는 문장들이 있어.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하면 돼? who 하면 사람 얘기해주면 되는 거고, 물론 이제 약간의 예외들과 있긴 하지만 그런 변칙이 없다라고 가정하면 그냥 who는 사람, 장소는 where 알려주면 되는 거지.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그걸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의문사로 시작했는데 yes, no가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봐봐. 이제 우리가 이 why don't you 시리즈라고 하는데 얘네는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유진이한테 가가지고 유진이 옆에 앉아가지고 어 이거 이거를 여러분 직역을 하면 뭐야? 유진 직역하면 이거 너는 왜 저녁을 먼저 먹지 않니 이거지. 근데 내가 잘 생각해봐봐. 내가 너한테 먹어보는 게 아니라 먹는 게 낫겠다, 그치? 내가 옆에 유진이 옆에 앉아가지고 유진아 너는 왜 저녁을 먼저, 먼저 먹지 않니? 유진아 너는 왜 저녁을 먼저 먹지 않니? 그럼 나한테 뭘? 아 좀 닥쳐요. 먹을 테니까. 무슨 말이야? 알았어요. 먹으려니까 좀 닥치시죠. 이런 말 만들어야 돼. 그거 뭐야? 알았어요. 먹을게. 이런 말. 원래는 알았어요란 말 쓸 수가 없는 거야. 왜라는 말이 알았어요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의문문에다가 알았다 몰랐다는 말을 쓸, 그, 알았다 그래 네 말이 맞아 이런 말 쓸 수가 없는 거야. 근데 why don't you는 의문문이긴 하지만 얘는 하나의 권유의 개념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하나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이 자체가 why don't you하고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이제 굳어진 거지. 뭘로? 하나의 패턴으로. 상대에게 뭐 하라는 걸로. 그래서 why don't you have dinner first? 그럼 저녁부터 먹으세요. 이런 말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이게 상상해봐. 내 옆에 가지고 유진아 왜 우린 저녁을 먼저 먹지 않을까? 왜 우린 저녁을 먼저 먹지 않을까? 그럼 아 좀 닥쳐요. 먹읍시다. 이게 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리가 같이 먹자고 제안하는 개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why don't we도 여러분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 또 이렇게 내 옆에 와가지고 유진아 나는 왜 저녁을 먼저 먹지 않을까? 나는 아 가서 좀 드세요. 이해되겠지? 무슨 말이냐면 얘네는 정말 이유가 궁금한 게 아니라 상대의 어떤 제안이나 허락이나 이런 개념이 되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전에 나왔던 것 중에 이런 게 있죠. Why 어 why don't 어, 어, why don't I pick you up after work? 내가 일 끝난 다음에 너 데리러 가는 게 어떨까? 이런 말이야. 내가 데리러 갈까? 이런 말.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Why don't I give you a ride? 그럼 내가 너 태워줄까? 이런 말이 되는 거야. 그래서 why don't는 내가 왜 안 할까? 그게 아니라 내가 해줄까? 또는 내가 해도 될까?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네는 yes, no가 되고 how about 역시 뭐뭐 하는 게 어때라는 개념을 해서 how about dinner first? 그럼 how about having dinner first? 저녁부터 먹읍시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가 여러 얘네 세레들을 여러분이 잘 알아두셔야 돼요. 이 케이스들. 어, 밥 먹는 거는 여러분이 저녁반에서 밥 먹는 거 쓴 거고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는데 밥 먹는 거 빼고 여기까지. 그래서 why don't you 하고 동사 원형, why don't we 하고 역시 동사 원형, 그 다음에 why don't I 하고 뒤에 동사 원형. 그 이유는 don't가 어, 조동사라 그래요. 그 다음에 how about 한 다음에 뒤에다가 일반 명사나 동명사 형태를 써줘가지고 그죠? 뭐뭐 하자 이런 개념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는 yes, no 같아. 얘네 빼놓고는 다 안 됩니다.
하나 있긴 한데 하나는 안 알려드려요. 여러분, 하나는 여러분이 LC 사백칠십오 되면 그때 알고, 그때 물어보러 오세요. 그때 알려드릴게요. 그 전까지는 안 돼요. LC 총점 말고 엘씨만. 예, 아셨죠? 음. 총점 오해하시면 안 돼. 예. 그래서 여러분이 다시 한번 정리하면 파트 투의 문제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우리가 의문사와 비의문사가 있는데 특별히 의문사에서 주의해야 될 거는 절대 오답이 되는 케이스들은 그건 뭐냐? 그건 방금 얘기했듯이 어, yes, no의 답변이 나오면 오답인 거야. 이해됐죠? 여기까지는. 그쵸? 그러면 이제 의문사 의문의 정답을 좋아하는, 즉 토익에서 특히 좋아하는 정답들이 있단 말이죠. 그게 어디에 있냐? 어디에 경우 얼책이겠죠. 얼책 백삼십 쪽 봐요. 백삼십이 쪽. 백삼십이 쪽이랑 백삼십삼 쪽을 같이 한번 볼까요? 동시에. 자, 백삼십이 쪽에는 뭐가 나와 있냐? 몰라 유형이라는 게 있어요. 몰라 유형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정말 모른다는 개념이죠. 이거는 의문사로 질문했을 때 엔간하면 정답입니다. 왜냐? 모르니까. 언제 와 몰라, 누가 와 몰라, 왜 와 몰라, 어떻게 와 몰라, 또 뭐 있지? 언제 와 몰라, 언제 끝나 몰라, 몇 명이나 가 몰라, 다 몰라. 모르면 다 정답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나한테 쌤 다음 내년 토익 시험 언제입니까? 그럼 내가 몰라 그러면 좀 재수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재수없으면 안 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어, 아직 결정이 안 된 것 같아. 넌 아직 논의 중이야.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치? 그것도 정답이 되는 거야. 즉 내가 모르는 이유를 알려주는 건 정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모르는 이유 중에 또 이런 것도 있지. 예를 들어서 야, 어제 미팅에서 회장님이 뭐라 하디? 근데 나 안 갔는데? 그럼 정답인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야, 어제 어제 프레젠테이션 잘했, 어제 어제 영순이 프레젠테이션에서 뭐 얘기했대? 어, 나 안 갔는데? 그럼 정답이 되는 거야. 야, 어제 콘서트 어, 너 콘서트 누구누구 왔대? 나 안 갔는데? 그럼 또 정답이 되는 거야. 아주 좋은 거야. 야, 어제 미팅에서 무슨 얘기했냐? 나 오늘 출장에 돌아왔다. 이런 거. 오늘 휴가 끝났다. 막 이런 거 있죠. 이게 역시 정답이. 또는 나는 다른 미팅 갔는데 이것도 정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모르는 이유들을 설명하지 다 정답이 됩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참석 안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뭐랄까 우리가 우회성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냐면 알아보겠다라는 거. 그렇죠? 군대에서 이제 그러잖아. 우리 우리 최소령 내가 이거 어떻게 됐어? 그러면 모르겠습니다. 그럼 돼, 안 돼? 어, 웃어보잖아. 지금 봤지? 안 된다는 얘기인 거야. 영 점 일 초 쉬지 않고 웃어본다는 것은 뭐야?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뭐라 해야 돼? 알아보겠습니다. 해야 돼. 꼭. 안 알아볼 거지만. 이상해 아무튼. 예. 너도 그렇지. 맨날. 그렇지? 아, 솔직히, 솔직히 안 알아볼 건데 알아보겠다 그러지. 아, 그래. 그래. 나는 나는 무조건 네? 그래 브로. 아, 옛날에 그랬는데 원래 그러면 안 돼 군대에서. 예, 나는 네 그랬다가 겁나 많이 터졌어요. 그 난 자유분방한 사고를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예. 아, 고문관은 아니야. 내가 내무생활은 잘했어요. 근데 예, 막 환호야 그럼 네 그래 브로 막 나도 모르게 그럼 끌려가는 거지. 예. 그 우리 동기 고생하고 나 때문에 미안하다. 나, 나의 동기들 청규나 하경아. 예. 갑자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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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거 뭐, 뭐냐 이거 편지가 됐지만 편지는 아니고 아무튼 화이팅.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잘 보셔야 돼. 뭐냐?
알아보겠습니다 하면 정답이 되는 거야. 근데 내가 귀찮잖아. 네가 알아볼 수 있지. 그것도 정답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유진이가 나한테 선생님 내년에 어, 토익 언제 봅니까? 그러면 네가 한번 알아보시지. 그럼 정답이 되는 거야. 근데 너가 한번 알아봐 좀 그렇잖아. 그 재수없잖아. 그러니까 인터넷 봐봐. 그럼 정답이 되는 거지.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아니면 내 컴퓨터 봐봐. 아니면 네 컴퓨터 봐봐. 아니면 뭐 아니면 또 누구 철수가 아는데 철수한테 물어봐. 이럴 수 있는 거야. 아니면 또 그냥 철수가 알고 있어 이래도 돼. 그래서 이런 유형의 우리가 회피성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우회성, 회피성 뭐 책마다 달라. 지들 마음이야. 예, 근데 나는 내 이름을 정했어. 뭐 나는 몰라요 유형이야. 모르는 거와 관련된 모든 형태들은 전부 다 정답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이 토익이 참 약은 게 요즘 어떻게 나오냐? 예를 들어서 어, When will the Jane 어, When will Jane visit here? 이렇게 물어보면 제인이 여기 언제 와? 라고 했을 때 I don't know 그럼 틀리잖아. 근데 갑자기 I don't know her name 그럼 틀리는 거야. 그러니까 I don't know로 끝나야 되는데 그 다음이 또 추가로 붙어요. 요즘은. 어렵게 하려고. 그래서 I don't know 듣고 바로 체크했다가 망합니다. I don't know 하고 끝나야 돼. 근데 뒤에 뭐가 더 있잖아. 그럼 고민해봐야 되는 거야. Got it? 그래서 알아두시고. 이번에 오른쪽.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는 yes, no 답변이 있어요. Yes, no 답변은 뭐냐면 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의문사로 시작할 때 아까 얘기했듯이 절대 다 안 돼. 얘네들은. 긍정, 부정 다 안 돼. 예를 들어서 너 언제 와? 근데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되냐 안 되냐? 안 되죠. 무슨 말 이해돼요? 어, 언제 미팅을 시작할까? 그때 내가 듣긴 그걸 아닌데 이런 말이 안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언제 시작하냐? 그러면 연기됐다, 끝났다, 취소됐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언제 시작하냐? 네 말이 맞아. 그 말이 안 되는 거지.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네들은 즉 오른쪽에 나와 있는 얘네들은 어, 대표적인 오답 유형이고요. 왼쪽에 나와 있는 것들은 대표적인 정답 유형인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그 우리 빨강책 이 종합서에 보면 X파일에도 이런 내용이 정리가 돼 있어요. 내 거보다 더 많이 돼 있어 거기가. 그래서 그것 좀 보시면서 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리고 우리 얼책에는 주요 답변들 위주로 좀 나왔기 때문에 그거 한번 보시고 그것보다 저 자세히 나온 게 우리 종합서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종합서 꼭 확인하셔가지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기본적인 원리정을 알려드렸어요. 푸는 방법은 이제 알려드릴 거고 우선은 기본적인 개념 파트 투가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는 거. 그죠? 그럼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뭘 배울까? 의문사 의문문을 배울 것이고 비의문사 의문문을 배울 것이고 그 다음에 명령문과 제안문과 평서문을 배우면 파트 투가 끝나요. 그럼 파트 쓰리 공부하겠지 이제. 그죠? 까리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개괄적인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어 뭐냐 이거 그 카페에다 영상 올려둘 테니까 나중에 혹시 제 목소리 생각, 제 목소리 듣고 싶으시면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